이천이십육 년 한국 시장에 또 하나의 전설적인 오프로드 픽업이 귀환했습니다. 세계 곳곳에서 험난한 지형을 뚫고 달려온 강인함의 상징, 도요타 랜드크루저 칠십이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로 다시 태어난 것입니다. 단순한 복각이 아닌 본질은 유지하면서도 시대적 요구에 맞게 진화한 이 픽업 트럭은 전통과 혁신 사이의 경계에서 가장 이상적인 균형을 보여줍니다. 오랜 시간 동안 아프리카, 오세아니아, 중동, 그리고 동남아시아의 거친 환경 속에서 택시이자 군용차, 구호 차량으로 활약했던 이 차량이 이제는 대한민국의 도로 위에서도 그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오늘 오토바이브 리뷰에서는 이천이십육 도요타 랜드크루저 칠십 픽업을 심층 분석하며 진짜 픽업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도요타가 이 모델에 담아낸 철학과 기술이 무엇인지 함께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랜드크루저 칠십의 첫인상은 군더더기 없는 단단함입니다. 과장된 선이나 미래적인 요소 대신 오히려 천구백팔십 년대 스타일의 정직한 직선 라인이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각진 보닛, 사각형 헤드램프, 견고한 프레임 구조는 오히려 요즘 시대에서 보기 드문 강한 개성과 카리스마를 자아냅니다. 전면부에는 블랙으로 마감된 세로형 그릴과 클래식한 원형 헤드라이트가 조화를 이루며 범퍼 하단에는 강철 재질의 skid plate가 적용되어 혹독한 지형을 주파할 준비가 되어 있음을 드러냅니다. 도요타 엠블럼은 전통적인 Toyota 레터링으로 바뀌었으며 이는 올드 스쿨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합니다. 전체적인 형상은 도심형 에스유브이나 라이프스타일 픽업과는 완전히 다른 무드를 전달하며 오프로드 중심의 진짜 도구, 툴, 로서의 면모를 강하게 풍깁니다. 측면에서는 높은 차체와 사각형 휠 아치, 두꺼운 오프로드 타이어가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휠베이스는 이전 모델보다 약간 늘어났지만 여전히 기민한 조향성과 오프로드에서의 회전 반경 확보에 유리한 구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도어는 견고한 철제 힌지 방식이며 손잡이 또한 손에 딱 맞는 전통적인 방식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흙받이와 사이드 스텝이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어 실용성과 기능성 면에서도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바닥에는 강철 플레이트 커버가 적용되어 험로 주행 시 하체 보호 역할을 하며 모든 요소가 실제 사용을 고려한 설계임을 보여줍니다. 바퀴는 십칠 인치 강철 휠이 기본이며 험지용 머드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어 시각적으로도 터프함을 강조합니다.
후면부는 한마디로 간결하고 목적 중심입니다. 엘이디 tail lamp는 사각형 구조를 유지하면서도 야간 시인성을 높이기 위해 밝기 조절 기능이 포함되어 있으며 tailgate는 수동 개폐 방식으로 신뢰성과 내구성을 우선시했습니다. 적재함은 일 톤에 가까운 적재 하중을 감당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내부에는 실리콘 코팅과 미끄럼 방지 표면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후방에는 견인고리와 트레일러 연결 커넥터가 마련되어 있어 상업용, 레저용 모두를 만족시킵니다. 또 오프로드 주행 시 활용 가능한 recovery point가 양끝단에 노출되어 있어 어떤 상황에서도 구조나 자력 회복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실내는 단순함 속에 숨겨진 실용성과 정직함이 느껴집니다. 요즘 트럭들처럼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가득하지는 않지만 필요한 모든 정보는 직관적인 아날로그 방식으로 제공됩니다. 센터 fascia는 고무 코팅으로 마감되어 있으며 장갑을 낀 상태에서도 조작이 용이한 물리 버튼이 적용되어 있어 실전에서의 조작성을 높였습니다. 시트는 고급 소재보다는 방수와 내구성에 중점을 둔 패브릭 또는 합성 가죽이 적용되었으며 좌석 구조는 인체공학적으로 개선되어 장거리 주행 시 피로감을 줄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수동 조절 방식이지만 다양한 각도 조절이 가능하며 히터 기능이 기본 탑재되어 있어 겨울철에도 따뜻함을 유지합니다. 스티어링 휠은 가죽 마감 없이 플라스틱 구조지만 손에 딱 맞는 두께와 그립감으로 운전에 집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중앙 디스플레이는 팔 인치 크기로 제공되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기본으로 지원합니다. 사운드 시스템은 사 스피커 구성이지만 실내 공간이 단단하게 밀폐되어 있어 의외로 음질이 우수합니다. 공조 시스템은 수동식이지만 반응 속도는 빠르고 오프로드 환경에서도 먼지 유입을 최소화하도록 설계된 고성능 필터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유에스비 포트와 십이 브이 시거잭이 각각 두 개씩 배치되어 있으며 블루투스 연결 및 핸즈프리 기능도 지원합니다. 이처럼 실내는 디지털보다는 기능 중심의 아날로그 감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실제 주행 시 만족도가 높은 구조입니다. 뒷좌석은 픽업트럭의 구조상 공간이 넉넉하진 않지만 등받이 각도가 기존 모델보다 개선되어 앉았을 때의 불편함이 크게 줄었습니다. 성인 두 명이 충분히 앉을 수 있으며 등받이에는 간단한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폴딩 기능도 제공되어 장비나 물품을 실을 수 있는 추가 공간으로도 활용 가능합니다. 도어 트림 하단에는 작은 병이나 공구를 넣을 수 있는 포켓이 마련되어 있고 뒷좌석에도 독립된 송풍구와 유에스비-C 포트가 제공됩니다. 주행 성능에 있어 랜드크루저 칠십은 여전히 전설적인 디엔에이를 그대로 계승하고 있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이 점 팔 리터 직렬 사기통 디젤 엔진을 기반으로 육 단 자동 변속기와 결합되어 최대 출력 이백사 마력, 최대 토크 오십일 킬로그램 엠를 발휘합니다. 이 출력은 무거운 짐을 실은 상태에서도 꾸준한 주행을 가능하게 하며 특히 낮은 알피엠에서의 토크 전달이 뛰어나 가파른 오르막이나 모래길에서도 거침이 없습니다. 사륜 구동 시스템은 전자식 파트타임 포더블유디 방식이며 로우 기어 기능과 differential lock 기능이 기본 제공되어 진정한 오프로더로서의 기능을 갖췄습니다. 차체는 프레임 바디 구조로 제작되어 충격 흡수 능력과 내구성이 매우 우수하며 서스펜션은 전륜 torsion bar, 후륜 leaf spring 방식으로 험로에서의 안정성을 확보했습니다. 연비는 복합 기준 구 육 킬로미터 오엘로 측정되며 연료 탱크 용량은 무려 백삼십 리터에 달해 장거리 주행 시 주유 걱정이 크게 줄어듭니다. 브레이크는 전륜 디스크, 후륜 드럼 방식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최근에는 제동 보조 시스템과 차체 자세 제어 장치, trailer sway control까지 탑재되어 안전성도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또한 수심 칠백 밀리미터까지 도강이 가능하며 바디 하단에는 방수 커넥터와 고무 실링이 적용되어 있어 수해나 강가에서도 주행이 가능합니다. 실제 오프로드 테스트에서는 진가가 더 강하게 드러납니다. 급경사 언덕, 바위 지형, 진흙탕, 눈길 등 다양한 조건에서도 랜드크루저 칠십은 끄떡없는 견고함을 보여줍니다. 포드 레인저, 지프 글래디에이터, 이스즈 디엠엑스 등과 비교할 때 전통성과 실전성. 만약 여러분이 진짜 오프로드 주행을 즐기거나 혹독한 환경에서도 믿고 탈 수 있는 트럭을 찾고 있다면 랜드크루저 칠십은 그 자체로 하나의 해답이 되어줄 것입니다. 지금까지 오토바이브 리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전설의 귀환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